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물을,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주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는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오늘 아침 묵상을 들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나 즐거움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이 슬픈 일로 가득 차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기쁜 일로 가득 차기를 어느 누구든 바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전도자도 수많은 즐거움을 찾고 경험을 했었습니다. 자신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많은 것들을 경험해왔던 것이죠. 사업도 해보고 집도 지어보고 언제, 언제든 수많은 과일들을 먹을 수 있는 포도원도 일궈보고 과수원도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종들도 수여, 소유하고 있어서 엄청난 노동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떼, 양떼 등의 수많은 가축도 소유하고 있었죠. 또 수많은 금은보화를 쌓고 쌓으며 살았습니다. 노래하는 남녀들로 가득 찬 여러 잔치들을, 수많은 잔치들을 베풀며 살았었습니다. 또 많은 처첩들을 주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것만 있으면 참 인생 좋겠다, 살만하겠다, 즐겁겠다, 이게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을 그는, 이 전도자는 다 지녀보고 가져보고 소유해 보았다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부러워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즐거움을 다 즐겨본 후에 이 전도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그 모든 즐거움이 허무와 공허함만을 가져다 주었음을 이 전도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즐거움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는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이유는 자신만을 위한 삶, 자신만을 위한 즐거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를 위하여라는 문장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강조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집을 짓고, 나를 위해서 수목을 기르고, 나를 위해서 종들을 낳고, 나를 위해서 수많은 보배를 쌓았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다, 다 나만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자신만을 향해 있습니다.
나만을 향한 즐거움은 쾌락이 되기 쉽습니다. 그 쾌락은 끝이 없어서 더 소유하고 싶고 더 소유하고 싶어지지만 만족할 수 없고 공허함만, 허무감만 가져다 주죠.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사람은 어느 누구나 즐거운 삶을 추구합니다. 즐거운 삶을 추구하는 것은 그릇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수고하여 얻은 그 즐거움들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를 우리는 봐야 합니다. 그 즐거움을 통해서 누가 유익을 누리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 즐거움이 나만을 향해 있다면 그건 쾌락입니다. 하나님의 복이라고 멋있게 포장하고 있을지라도 공허한 쾌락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즐거움이 있다면 그 즐거움이 먼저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 우리의 즐거움이 타자들과 나눌 수 있는 즐거움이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왜요? 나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죽을 때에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누며 사는 겁니다. 집도 땅도 가축도 금은 보화도 수많은 재산도 내가 죽을 때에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나누며 그 나누는 즐거움으로 사는 것이죠. 나도 즐기고 타자도 나로 인해서 즐기는 겁니다. 오늘 전도자가 십이 절부터 그걸 말하고 있죠. 자신이 지닌, 자신이 지닌 그 지혜를, 지혜로 많은 것들을 다 누려봤지만 죽음 앞에서는 지혜자나 우매자나 동등하다는 겁니다. 매 한 가지라는 겁니다. 제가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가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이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지혜자라고 해서 그 죽음을 비껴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만큼 인간에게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이 확실함은 매일, 매일 매 순간마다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 확실함이 권세자라고 해서 부자라고 해서 지혜자라고 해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고 해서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의 확실함은 동등합니다. 모두에게 적용되고 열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죽음의 순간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지혜자도 우매자도 이 세상에 많은 즐거움을 누린 자도 그러지 못한 자도 확실히 죽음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죽음 이후 우리 각자에 대한 평가가 있겠지요.
무엇보다 이 짧은 인생, 나만의 즐거움을 위해서 발버둥치는 인생 되지 않고 누구와 함께 어떻게 보낼 것인지 진중하게 선택하며 그 행복과 그 즐거움을 그리고 사랑을 나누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지혜자는 장사도 하고 과수원도 갖고 노예도 갖고 처첩도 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욕망하는 그 많은 것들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졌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허무하다고 공허하다고 헛되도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나를 위해서, 그 즐거움이 나를 위해서만 향이 있었기 때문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는 즐거움이 누구를 향한 즐거움인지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느끼는 이 기쁨이, 이 즐거움이, 이 행복이 하나님께 먼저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나의 기쁨으로, 나의 즐거움으로 나의 이웃이, 내 주변의 타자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행복할 수 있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때 그 모든 것 가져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어차피 죽을 때 가져가지 못하는 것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